긴장해서 그래.
고무장갑은 물과 세제를 사용하는 우리 주부들에게는 필수 아이템이죠. 자, 그렇다면 그 필수 아이템 관리도 잘하고 계시나요?
고무장갑을 관리할 게 뭐가 있나요? 매일 물과 세제를 달고 살아야 하는 고무장갑이니 당연히 깨끗한 거 아닌가요?
고무장갑은 이름 그대로 고무로 만든 장갑을 말하는 것인데요. 소재의 특성상 안쪽에 습기가 찰 수 있어서 세균 덩어리가 대량으로 증식할 수 있습니다.
음, 세균은 보이지 않는데 생겼다는 걸 어떻게 알 수 있나요?
만약 당신의 고무장갑에서 또는 고무장갑을 꼈던 당신의 손에서 퀴퀴한 냄새가 나거나 축축함을 느꼈다면 이미 세균이 번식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더군다나 기온이 올라가는 여름철, 우리 손을 보호하려고 꼈던 고무장갑으로 인해 습진이나 알레르기성 피부염이 생길 수도 있답니다. 소독하는 방법으로는요, 식초를 이용하는 건데요. 식초와 물을 일 대 일의 비율로 섞고 고무장갑을 오 분간 담그고 다시 뒤집어서 오 분간 담근 후에 깨끗한 물로 헹구어 주는 겁니다. 식초에 아세트산이 휘발되면서 퀴퀴한 냄새도 같이 제거되는 거죠. 식초 대신 손세정제를 활용할 수도 있는데요. 손세정제의 계면활성제가 고무장갑의 악취를 제거해 줄 수 있답니다. 끝이 아니랍니다. 중요한 건조 과정이 남아있는데요. 물기가 묻어있는 고무장갑은 물기를 탈탈 털어낸 후, 네, 이렇게 또는 이렇게 사용한 후 건조 과정 꼭 잊지 말아주세요.
고무장갑을 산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잘못해서 구멍이 나버렸어요.
네, 그럼 방법을 한번 찾아볼까요? 고무장갑을 뒤집어 구멍이 난 곳을 찾은 후 강력 접착제나 실리콘 실란트를 발라 굳힌 다음에 사용하시면 물이 새지 않습니다.
고무장갑을 사용하게 되면 자꾸 오른쪽만 구멍이 나게 되거든요.
아무리 때우고 소독을 해도 사용기한이 있는 법. 자, 이렇게 재활용해 볼까요? 외출하고 나서 돌아온 겨울 코트. 네, 먼지가 잔뜩 묻어 있을 텐데요. 고무장갑에 물을 묻혀 한쪽 방향으로 쓸어주시면 됩니다. 고무장갑을 부위별로 잘라봤는데요. 자, 손가락 부분, 네, 엄지와 검지에 끼고 나서 마늘이나 양파를 깔 때 사용하면 이 돌기 부분 때문에 잘 까지기도 하고 손도 맵지 않고 아주 좋습니다. 남은 손가락 부분은 이렇게 잘라서 고무줄을 만들었는데요. 노란 고무줄보다 훨씬 튼튼해서 잘 끊어지지 않아 활용도가 높습니다. 팔목도 잘라놨습니다. 자, 굉장히 튼튼해서 우리가 양념 같은 거 넣을 때 흔들리지 않도록 이렇게 분할을 해주시면 좋고요. 또 이렇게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옷이 흘러내리지 않도록 이렇게 논슬립 옷걸이도 만들어 봤는데요. 네, 옷을 걸은 후에 일 년이고 이 년이고 옷장 안에 처박아 놓는다면 네, 이게 녹아서 옷에 붙을 수 있습니다. 고무장갑보다 옷걸이보다 소중한 건 뭐? 네, 우리 옷이겠죠? 현재 계절 옷만 사용하세요. 제가 정리수납과 유튜브에 이렇게 빠지게 된 것은 눈에 보이는 어떤 결과물, 그러니까 하나를 완성하고 나서의 그 성취감 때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완성하고 나서 아쉬움도 많고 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소중한 것도 아주 많겠지만 우리 눈에 보이는 것부터 먼저 해보는 건 어떨까요?